안녕하세요, 주말남입니다. 제가 예전에 베트남에 있을 때 가끔씩 월세집 소개 영상 같은 거 많이 올렸었거든요. 요번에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가 좀 여행 오시는 분들이 머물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제 뒤로 보이는 랜드마크 81 건물 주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. 여기가 뭐 비놈 센트럴파크라고 하는데, 제가 예전에는 뭐 맨날 바퀴벌레 나오고 막 그런 구데기급 방만 소개를 시켜드리다가 오늘은 좀 괜찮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방을 보면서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앞에는 병원이에요. 병원도 있고, 또 아까 보여드린 랜드마크 건물에는 큰 규모는 아니고 소규모 쇼핑센터랑 마트, 극장 뭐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또 여기 바로 밑에 뭐 은행도 있고 편의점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택시 타기가 편해요. 수시로 택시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택시 타기도 편하고, 여기다가 찍고, 여기는 이제 제가 살고 있는 one bedroom, 이쪽 라인이 one bedroom이고요. 저기 두 번째가 이제 two bedroom, 저 끝방이 3룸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방이고요. 아, 저 전등이 지금 수명이 다 됐어요. 반짝반짝. 이렇게 일단 주방이 있고요. 밥통으로 밥 해먹고, 전자레인지도 있고, 여기는 저의 비상식량 보관소, 냉장고도 큼지막하게 있고요. 보면은 뭐 죄다 그냥 콜라랑 물이랑 이런 거 잔뜩 있습니다. 예, 소주가 있죠, 소주. 소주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즐겨 마시진 않는데, 저건 이제 지인들이랑 마시고 남은 거거든요. 혹시나 나중에 저 소주가 필요한 순간이 불현듯 찾아올 수가 있거든요. 제 라이프 스타일이 워낙에 또 이렇게 변칙적이다 보니까, 예, 뭐 그날을 위해서 이렇게 keeping을 해놓고 있습니다. 왜요? 잠이 안 올 때, 잠이 안 오는 그날을 위해서 이렇게 막 다음날 막 촬영 일정 잔뜩 있고 한데 이제 잠이 안 오면은 큰일 나니까 빨리 그냥 혼자서 한 잔 먹고 취해서 잠들려고. 예. <clears throat> 저는 뭐 많이도 필요 없어요. 한 석 잔이면 세상을 다 가지고도 남습니다. 흥건하게 취하죠. 몸뚱아리가 가성비 좋아요. 아무튼 소주는 그런 용도로다가 있고, 여기 뭐 테이블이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일 하고, 식탁이 그래서 저기서 밥 먹어요. 이제 여기서 밥을 먹습니다. 밥을 먹고, 이쪽은 이제 세탁실. 이불이랑 수건이랑 해가지고 빨아서 널어놨고, 이렇게 나와서 보면은 뭐 이렇게 요거는 사실 밤에 불이 이제 반짝반짝 켜지면 예쁩니다.
그리고 여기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뭐 산책하거나 조깅할 때 좋아요. 이렇게 뭐 강도 있고 TV 이렇게 있고. 이제 제가 좀 여행 다니면서 요긴하게 쓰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요건데요. 요게 이제 크롬캐스트라고 부르는 거예요. 요거를 그냥 이렇게 TV HDMI에다가 연결을 시키면은 그냥 아무런 기능 없는 깡통 TV도 스마트 TV로 만들어줍니다. 그러니까 아까 그 에그처럼 생긴 그 둥그런 게 와이파이를 잡아서 그런 스마트 TV의 기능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걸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게 이제 그 리모컨이고, 이렇게 넷플릭스, 유튜브, 뭐 아마존, 애플 TV 뭐 이런 거 볼 수 있어요. 유튜브면 유튜브.
도 고생 많이 했지. 왜냐면 그 지금 국대 패밀리. 왜냐면 다 잘.
뭐 이렇게 넘겨가면서 골라서 볼 수가 있습니다. 넷플릭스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사실 비놈 같은 경우에는 TV 자체가 스마트 TV긴 해요. 굳이 연결할 필요는 없었는데 그냥 제 아이디랑 뭐 이런 거 다 연결돼 있으니까 저 안에 연결해놓고 쓰고 있고, 뭐 여행 다니실 때 호텔 TV 아니면은 어디 뭐 펜션 TV, 뭐 아무 에어비앤비 숙소 아무 TV나 와이파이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스마트 TV로 쓸 수 있는 겁니다. 구매 링크는 여기 댓글이나 밑에다가 남겨놓겠습니다. 뭐 링크를 통해서 사시면 저한테 막 요만큼 수수료 요만큼 떨어집니다. 쥐똥만큼. 아니면 뭐 그냥 검색해보시고 다른 데서 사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욕실. 욕실은 이렇게 있고, 여기가 이제 침실. 이렇게 옷장도 뭐 널찍하게 있고요. 가장 중요한 가격은 얼마이냐? 여기가 뭐 부동산 업자들 통해서 잡으면 아마 하루에 한 5만원 선 정도 할 겁니다. 그리고 에어비앤비가 수수료가 좀 세잖아요. 그래서 에어비앤비로 잡아도 5만원대 중후반에서 6만원 중반까지 그렇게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고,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여행하시는 분들 1박에 5만원, 6만원이면은 나름 적정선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사실 머무는 날짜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좀 부담스럽긴 한데, 사실 뭐 여행 오시면은 4박 5일에서 한 일주일 뭐 이렇게들 오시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1년 계약으로 하면은 거의 딱 100만원 정도 하고요. 저는 이제 3개월로 잡아서 월세 120만원 정도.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친한 형님들이 한 100만원 가량 지원을 해주셔서 저는 뭐 20만원에다가 전기세, 물세 요 정도만 부담하면서 살고 있어요. 뭐 이런 지원이 없었다면은 지난번이랑 똑같이 로컬 원룸방에서 살았을 것 같은데, 어떻게 이런 기회에 여기에 살아보니까 아, 좋긴 좋더라고요.
예, 좋긴 좋아요. 돈 많이 벌어야죠, 이런 데 살려면. 그리고 유독 뭐 호텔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호치민에서 5성급 네임드 호텔들은 싼 거는 이제 1박에 15만원부터 30만원대까지 다양합니다. 이제 3, 4성급으로 내려와도 7, 8만원부터 시작할 거예요. 호텔로 숙소를 잡았을 경우에 장점은 위치가 좋습니다. 대부분이 1군의 그 중심가 쪽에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어디든지 이제 금방금방 오갈 수 있고, 그래가지고 이제 택시비도 얼마 안 들어요. 그런데 이런 아파트들은 시내 중심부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죠. 이런 아파트 렌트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런 조리시설? 네, 조리시설이 있다는 점. 그리고 뭐 호텔보다 좀 널찍한 공간, 예, 이런 공간. 그리고 또 흡연하시는 분들은 호텔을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대부분이 이제 금연을 원칙으로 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아파트는 뭐 자유롭죠. 예, 그냥 소파에서 아니면 베란다에서 자유롭게. 저야 뭐 그냥 비흡연자라서 상관은 없는데 흡연자분들이 그런 거 신경 쓰더라고요. 어쨌든 뭐 이 정도면은 단기간 여행 와서 지내기 나쁘지 않죠. 단점은 시내랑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택시비가 한 번 나가는데 한 5,000원씩 나옵니다. 한인타운이 있는 7군까지 간다 하면은 대략 10,000원 정도 한 번 가는데, 그 대신 오토바이로 간다고 하면은 시내까지 한 1,500원에서 2,000원 사이에 갈 수 있죠. 그리고 이 아파트 동 말고 아까 보여드린 랜드마크 81 건물에도 주거 공간이 있거든요. 그 높은 건물 아시죠? 거기는 여기보다 좀 더 비싸요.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 지금 거기에서 살고 계시거든요. 내일 낮에 가가지고 그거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이 건물이 제가 있는 곳이고, 여기 안에도 숙박시설이 있습니다. 사이공 럭셔리인가 빈펄 럭셔리인가 해가지고 뭐 호텔 비슷하게 해놓은 것도 있고, 그냥 아파트처럼 해서 조금 비싸게 돼 있는 그런 곳도 좀 있어요. 그리고 각 동마다 편의점이랑 카페랑 간단한 식사할 만한 식당들이 다 있고, 좀 걸어 나오면 이 지하에는 이제 마트도 있고요. 마트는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요 루남 카페가 중심에 있어가지고 만남의 장소기도 합니다. 여기랑 이제 반대편에 있는 스타벅스도 마찬가지고 쇼핑센터들도 형성이 돼 있어요. 오, 빈패스트 SUV도 이제 나오네. 복도부터 뭐 약간 <laughs> 이런 샹들리에로 해놨네. 고급스럽게 보이려고. 이런 느낌으로다가 여기 이제 욕실. 욕실은 비슷해요 일단은. 여기는 이제 TV 좀 더 큰 게 있고, 소파도 좀 가죽 소파로 좀 있고, 주방은 그렇게 뭐 넓지 않고, 여기 one bedroom이라서 그런가 봐요. 이렇게 세탁실인가 보죠.
여기서 뭐 담배 피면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고, 보면은 여기가 이제 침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서도 밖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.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. 네, 1년 계약을 해도 아마 200만 원대. 여기는 근데 참 좀 짧게 짧게 머무는 용도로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넓지 않네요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. 근데 좀 인테리어 조금 더 신경 썼고, 여기도 뭐 청소 부르고 해도 그렇게 뭐 얼마 안 나올 거예요. 아마 15만 동 정도. 아예 안 받아요? 네. 여기는 아예 안 받네. 이렇게 지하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푸드코트, 아이스링크장도 있고요. 로 해서 다양한 메뉴들, 딤섬들부터 오이도 있고. 원래 이게 빈마트였는데 어디에다 팔았다 그래요. 빈패스트 자동차 사업이 힘들어져 가지고 유통사업을 다른 데 넘겼다고 들었습니다. 이렇게 생활용품도 있고 유제품들도 팔고. 아, 이런 하이네켄도 한 병에 뭐 1,000원, 1,100원 뭐 이렇게. 그리고 6묶음짜리가 한 6,000원 정도. 꽤 커요. 뭐 있을 거는 있고 없는 것도 좀 있더라고요. 그렇게 이 한 층에 모든 뭐 식품이랑 상품이랑 주방용품 뭐 이런 거 다 때려넣다 보니까 필수적으로 있을 것들은 다 있습니다. 후라이팬 같은 거 쌈마이 하나 산다 그러면은 그냥 계란 후라이나 간단히 해 먹을 거 뭐 이런 거 한 6,000원, 7,000원에 산다던가, 아니면 그래도 좀 15,000원짜리 이런 것도 사가지고 한 달에서 석 달 정도 쓰는 거 뭐 나쁘진 않죠. 집에 후라이팬 있긴 한데 임대하는 곳에 있는 거는 조금 오래된 것들이 많죠. 여기서 한국 라면이 다른 나라보다는 좀 저렴하게 살 수가 있어요. 진라면 이런 거 한 700원, 1,000원도 안 됩니다. 이런 거 이제 동유럽이나 그런 데서 사 먹으려면 2,000원 줘야 돼요. 비빔면도 있고 뭐 웬만한 한국 건 다 있죠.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 Mua hai thang một, 누가 봐도 2+1. 우유값도 나름 괜찮아요. 여기 비나밀크가 있잖아요. 비나밀크도 있고 트루밀크도 여기서 좀 유명해요. 팩으로 사는 게 제일 가성비가 좋긴 해요. 뭐 이렇게 팩으로 해서 팔면은 220ml 400원, 500원. 요런 거는 한 팩에 뭐 한 6,000원, 7,000원 하네요. 목살에 뭐 삼겹살, 오겹살 요거 한 팩에 한 5,000원 하는 것 같은데? 요런 거 한 5,000원 하는 것 같아요. 300g. 이렇게 해서도 파네. 이게 아마 더 쌀 거예요. 이렇게 파는 게. 여기는 뭐 이제 해산물 코너 해가지고 저기서 다 다듬네.
여기 뭐 밀키트도 파네요. 밀키트. 볶음밥 이런 거 한 700원, 800원. 아니면은 아예 이런 도시락 사서 집에다가 놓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한 2,600원 그 정도. 와, 이거 그냥 편의점 도시락보다 훨씬 괜찮다.
Hết xà bông luôn rồi hả? Hết luôn rồi.
진짜.
Con đi xin chào nào, đi bonjour.
진짜.
Bonjour.
<laughs> 치킨 같은 것도 뭐 한 3개에다 1,500원. 가격 괜찮아요. 종류도 엄청 많아요. 저건 이제 뭐 베트남 음식. 아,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네. 반호이, 반호이. 이거 맛있습니다. 반호이. 여기는 베이커리.
Chơi chơi.
자, 여기는 밥 먹는 곳인가 봐요. 아, 여기 약간 백반집이네.
Lấy này đi rồi đi ra ngoài để chú ngồi.
여기도 사실 뭐 여기도 백반집, 껌땀집이에요. 여기는 직원들 많이 밥 먹는 것 같아요. 직원들. 주류 코너. 조니워커 골드라벨 7만원? 레드라벨이 한 23,000원 뭐 그 정도? 시바스가 25년산이 900만 동이구나. 50만원이구나. 요게 대충 50만원, 21년산이 한 20몇만원 정도 하고, 커피 같은 거 저도 이거 하나 집에다 사다 놨는데 한 박스에 저거 엄청 많이 들었어요. 한 3,000원이면 삽니다. G7이건 네스카페건 맛은 비슷해요. 여기 롯데리아가 있고 바로 옆에 환전소가 있어서 뭐 단지 안에서도 편하게 환전할 수가 있어요.